미쳤나봐 애들이. 왜 나 고기만 잡어?
네? 라면 안 드세요? 네, 저는 딱히 지금 생각이 없어요.
나만 빼고 하이파이브를 다 하고 나만 안 하고 돌아서 가버려?
아, 진짜? 내가? 아, 몰랐어.
나 INTP. 나 뒤끝 있다.
진짜 몰랐습니다요.
좀 쉬어. 그러니까 다들 좀 쉬라니까. 와서 얘기도 좀 하고.
선장한테도 라면 팔아요.
에?
선장한테도 라면 팔아요.
2,000원. 아, 선생님 그냥 드세요. 내 앞으로 달아놓고.
끄. 아, 너무 커.
맛있지? 최고야, 최고.
말도 안 된다, 말도 안 돼.
그럼.
안 잡힐 것 같잖아. 하이파이브를 안 하고 그냥 가?
나오세요.
하나, 둘, 셋. 제빵어다, 제빵어.
제빵은?
제빵어, 제빵어.
아, 귀엽다. 귀엽다.
야, 방어 새끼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, 진짜.
자, 포인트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. 하시면 됩니다. 똑같이 하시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자, 다시 잡을게요.
파이팅!
주상욱 선수.
네.
열심히 하고 있나?
네.
쏩니다.
앞에 계속 나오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참나.
왔어요.
왔어, 왔어.
왔다.
왔어요.
왔어, 왔어.
왔다.
주상욱 드디어 왔다. 드디어 왔다.
에이, 천천히.
됐어, 왔어.
그거 못 올리면 배지 뺏긴다.
야, 상욱아, 천천히.
그러니까 잘 나와, 확실히.
서두르지 마.
팽팽하게 감아요, 팽팽하게. 앞에서 또 박아요.
네.
야, 상욱이 왔다, 상욱이.
뭐야, 아, 뭐야. 알았어. 또 빨리. 아, 짜증나. 아!
또 숏 바이트 났어요?
미치겠네, 진짜 미쳐버리겠네.
야, 야, 몇 마리니? 다시 해, 빨리.
야, 쇼카이트만 몇 번인지 모르겠네.
됐어, 됐어. 자, 지금 그만 감아요, 그만 감아요. 그만 감아. 그만 감아.
사.
자, 왔다, 왔다.
예, 거기서 힘을 좀 빼세요.
그래.
자, 왔다, 왔다.
저 자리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? 환장하겠어, 정말.
예, 거기서 힘을 좀 빼세요.
그래.
예, 가져놓으세요. 그냥 머리만 살짝씩만 돌려줘요. 그럴 때 힘 제일 많이 써요. 갇혔어. 예, 거기서만, 예, 거기서만.
오, 크다.
갇혔어.
크다.
예, 거기서만, 예, 거기서만.
아,
예, 버티고 힘만 빼주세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아우, 씨, 오늘 가푸질이 안 돼, 진짜.
좋아, 좋아, 무조건 잡혔어. 좋아, 좋아, 무조건 잡혔어.
그렇지.
오케이. 아유, 마음고생했어.
그렇지.
오케이. 아유, 마음고생했어. 축하해, 축하해.
그렇지.
오케이. 아유, 마음고생했어. 축하해, 축하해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그래. 뭐, 올 게 왔을 뿐입니다. 아, 참, 오래 걸렸다, 오래 걸렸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저거 저 앞에서 같이 해야지 저기서 한 마리 잡는데. 집어가 돼야 되거든. 족삭대지 말고. 야.
던져야죠, 또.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아까 저 놓쳤을 때 좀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?
아이, 어떻게 네가 놓친 걸 좋아하니?
<laughs> 아이고.
속으로 좀 즐거웠을 뿐이지. <laughs>
아, 7.8기.
아, 오래 걸렸다. 어? 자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경주 대삼치.